심심한 날들이다. 창밖 보기가 취미인데 창문이 너무 적다. 서울과 너무 다른 이곳, 개미 한 마리도 안 보여. 나는 안다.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지만 혼자 있지 못한다는 것을.
심심해.
그래서 집에서 함께할 친구를 입양하기로 했다. 이사 이후로 당근에 빠진 난 모든 것을 당근으로 해결한다. 당근.
안녕하세요.
얘는 진짜 물 안 주고요.
아, 예.
얘랑 얘랑은 거- 흙이 많이 말라서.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동네 생활에 익숙해지며 남는 시간을 알바라도 해볼까 하는 찰나.
고아. 안녕하세요. 혹시 알바고아 어떤 거예요?
아침에 이제 포장하고 하는 건데 결혼했어요?
예. 어떻게? 아니요.
어, 근데 아침에 일곱 시까지 나올 수 있어요?
예.
괜찮아요. 나와서 예, 해보고.
어, 한번 해보는. 네네.
어.
<laughs> 알겠어요.
아, 전화 줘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요즘 초저녁에 자고 초아침에 일어나는 초인간이 되어 오전 시간 알바는 나에게 딱이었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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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더워요. 오픈했네.
이제는 앞산가도 남일 같지 않게 지켜본다.
유인 셀프. 뭐 파나 한번 볼까? 더워 뒤져 불겠어.
돈을 벌어야 한다. 알바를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다시 떡집으로 전화를 건다.
예, 예, 아까 오전에 알바 때문에 왔다 간 사람인데요.
여보세요?
예, 예, 예.
네.
저 하면은 월요일부터 해보고 싶은데, 예, 할 수 있는, 예.
네네.
아니, 사장 마음이 바뀌셨나.
잠깐만요.
예. 여기 떡집 사장님도 한번 저를 보고서는 뽑아야 되겠나 봐. 다시 떡집 면접 보러 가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어렵지는 않아.
예.
이- 근데 이제 손에 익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참 서툴러요.
어.
느린 사람이 있어.
예.
바로 나.
은산이. 그렇진 않아?
약간 느린 것 같은데.
맨날 똑같은 일만 하는 거야. 응, 응.
할 것 같아요.
나오는 시점은 내가 연락 줄게.
아, 네네네네.
나오는 시점은.
네. 어떻게 되는겨?
하면 바로 하게 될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보다. 조금 떠들어댔다고 허기진다. 오늘도 난 라면인 건가.
점심은 팔도 비빔면. 아.
젓가락질을 아직도 못하는데 뒤집개가 없다.
오이씨, 뒤집개가 없어.
난 무조건 될 줄 알았던 건 근자감이었을까? 내가 느려서 안 된 것일까? 그래도 아무렇지 않은 척 답장을 보낸다.
아니, 네, 연락 주세요. 당근.
오늘도 당근을 찾는다.
되네.
동네 생활에서 친구도 구할 수 있어서 나도 댓글에 참여해본다.
다 이십 대, 이십 대. 주말 알바 있다.
그리고 우리 동네 알바도 있어 한번 쭉 살펴본다. 내가 당근 홍보대사는 아닙니다.
알바 좀 구하자. 알바 구한다는 얘기를 듣고 문의를 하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알바 구한다는 얘기 듣고 왔는데 구하셨어요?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예, 잠시만요. 잠깐만요.
예, 예. 연락은 안 하고 그냥 잠깐 들렸어요.
아,
네.
그러면 지금 사장님 오시면 한 십 분 정도 기다리셔야 되는데.
네, 기다립니다.
지금 이제 평일은 구해진 상태고요.
아,
조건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신, 있으신 게 있으세요?
가급적이면 아침 시간대를 원해갖고.
그래서 지금 일단은 가능은 한데.
많이 생각해보시고 연락주세요. 괜히 이런 울적한 날이면 난 로또를 찾아 본능적으로 오엠알 시험지보다 신중하게 마킹.
분이셨구나. 아, 저거 뒤에 긁는 거는 천 원짜리예요?
오늘은 더욱 욕심내고 싶은 날이다.
천 원짜리 아니야. 오만 원 벌었다. 오만 원. 왜 이렇게 불친절하셔? 응. 얘네들은 왜 이렇게 기생을 하고 난리여. 이거 모가지가 너무 길어갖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사 때 먹고 뱉은 수박씨가 자라있었다.
이 선인장은 어쩌다 이렇게 살아남는 거야? 환장하겠네. 물 한 컵 줘야겠다. 밥 좀 줘야지.
아, 사무실 어디길래요?
난 청주 와서 동네 이외에는 다른 곳을 가본 적이 없다. 당근에서 만난 분과 청주에 축제를 하고 있다 해서 같이 가보았다.
어디 가는 것이요?
문암생태공원.
문암생태, 문암생. 어머, 백지놀이가 아닌 백죽놀이네? 같은 백씨라서 좋구만. 오늘 유튜브 동호회랑 같이 왔어요. 아우, 뚜보비 미쳤다.
더욱더 행복한 청주 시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아, 왜냐하면 다음은 김공현 더자원 청주 행복한 시민 이천이십사는 어, 주식회사 조수원 충북세종본부와 사단법인 한국중개기업협회 충북지회 알아서 끊어.
감사합니다. 저는 집이 없어서 가훈이 없는데요. 사훈 괜찮다. 뭐 이거 명함. 빨리 말해.
짝짝짝짝짝짝. 콤이에요, 콤. 이건 너무 허접하다. <laughs> 대문에다가 앞에다가 걸어놔야지. 감사합니다. 아, 조심히 가세요. 오늘 득템. 어, 뜨거워라. 가서 샤워해야지 또. 맥주 냉장고에 넣고요.
오늘은 낮 샤워다. 몇 번 해봐서인지 여유가 넘친다.
샤워 가운으로 변신하겠습니다. 둘.
군기 빠졌네, 빠졌어.
물만 살짝 끼얹을 거예요.
이제는 여기에 사람들이 있는지 의심이 들 때도 있다.
물 왜 이렇게 빼? 아따 물, 물.
군대는 안 갔지만 군대 샤워는 하지 말입니다. 일 분 컷. 군대 느낌 원해 래나꼼빠니 들어와.
완료. 이제 일을 시작해볼까요?
백중놀이 때 싸온 찰옥시기를 씹으며 늦은 여름 무렵에 샤워의 개운함을 만끽해본다. 그런데 나도 뇌가 있지 말입니다. 곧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면 공용 화장실의 샤워 얼어 죽을 것이란 걸 본능적, 아니 그냥 봐도 안다. 난 이사 전 이미 헬스장을 조사하고 가격을 알아봐뒀지 말입니다.
난 다 계획이 있었구나. 네, 여기 상담받으러 왔는데 안 계셔갖고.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아, 반갑습니다.
타지에서 처음 생활할 때는 나름 고초가 많다. 나 역시 여러 곳에 머물러 봤지만 그 지역에 따라 적응 속도는 매번 다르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유튜버라는 특성으로 연락을 주신 분들이 있어 더 잘 적응한 것 같다.
그래서 흔들려도 영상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잘. 사전에 레포트 해드리자면 백지님 영어 이름 막시, 막시브리나예요.
어.
음. 떡상 시기는 삼 년쯤 싱가폴 사는 친구가 장기적으로 집을 비우는 사이 싱가폴 살기를 하면서 떡상했어요. 귀국. 네, 백지님.
네, 즐거웠어요. 가셔요. 예. 아, 끝까지. <laughs> 아, 끝까지.
이렇게 청주 생활에 스며들어 본다지만 왜 이렇게 적응이 아리까리 까나리지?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